룻기 3장. 들에서 농부로 일한 것에 대해 받는 룻의 보상. 그 후 그녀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녀에게 말하기를, 내 딸아, 네가 너를 위하여 안식을 구하지 아니하랴? 그것이 네게 좋을 것이니라. 이제 네가 함께하였던 여종들을 둔 우리의 친족 보아스가 있지 아니하냐? 보라, 그가 오늘 밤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키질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옷을 입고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그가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 그 사람이 너를 보지 못하게 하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너도 들어가서 그의 발치를 들추고 누우라. 그리하면 네가 어찌해야 되는지를 그가 네게 말하리라 하자. 룻이 그녀에게 말하기를, 어머니께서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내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그녀가 타작 마당으로 내려가서 그녀의 시어머니가 자기에게 명한 대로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그의 마음이 즐거울 때 그가 가서 곡식더미 끝에 눕자 그녀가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를 들추고 누웠더라. 한밤중에 그 사람이 무서워하여 몸을 돌이키니 보라, 한 여자가 그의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그가 말하기를, 네가 누구냐 하니 그녀가 대답하기를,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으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당신은 가까운 친척이니이다 하자. 그가 말하기를, 내 딸아, 네가 주로부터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가 가난하든지 부유하든지 간에 청년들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 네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 큰 친절을 베풀었도다. 내 딸아, 이제 두려워 말라. 네가 원하는 대로 내가 네게 다 행하리라. 이는 내 백성의 모든 성읍이 네가 현숙한 여인임을 알기 때문이니라. 또 이제 내가 너희 가까운 친척인 것이 사실이나 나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느니라. 이 밤은 머무르라. 아침에 만일 그가 네게 친척의 몫을 이행하겠다 하면 그로 친척의 몫을 행하게 하라. 그러나 만일 그가 친척의 몫을 네게 행하려 하지 아니하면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내가 네게 친척의 몫을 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울지니라 하더라.
그녀가 이른 아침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볼 수 있기 전에 일어나자 그가 말하기를 여자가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이 알려지지 않도록 해야 되리라 하고 또 그가 말하기를 네가 걸치고 있는 너울을 가져다가 잡으라 하더라. 그녀가 그것을 잡자 그가 보리 6되를 되어서 지게 하니 그녀가 성읍으로 들어가더라. 룻이 그녀의 시어머니에게 가자 그녀가 말하기를 내 딸아, 네가 누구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그녀에게 다 말하더라. 또 룻이 말하기를 그가 이 보리 6되를 내게 주며 말하기를 네 시어머니에게 빈손으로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더라. 그러자 시어머니가 말하기를 내 딸아, 이 일이 어떻게 될지 네가 알 때까지 가만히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그 일을 끝내기까지는 쉬지 아니할 것이라 하더라.